인강. 오랜만에 골키퍼 한번 먹어볼까? 4-2. 실버 부스트. 성공하면 20억. 다섯 번에 다섯 번. 다섯 번. 이명주부터 가보시죠. 한 번 깨고 다섯 번 깨면 돼, 은카는. 자, 두 번째 재물. 좋구요. 4-1로 갈게요. 세 번째 재물. 정민이님 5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세 번. 이 뭐야? 이건 아니고. 4-1. 네 번째 재물 갑니다. 좋구요. 공유감리 금카 구매하실 분 계신다면 기다렸다 7호 가려고요. 없다면 그냥 내일 7이 가려고요. 7-2요? 차라리 7-4를 가시죠. 동네 목욕탕 아줌마. 일단 원조 목욕탕 아줌마. 다섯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. 맥이야.
네?
니가 한 사이에 강한 금칸기 띄웠다.
뭐야?
십신 펠라이니 금카. 아니 근데 씨발 이거는 왜 떠요 형님들.
돈 꿈이요.
씨발 역시 입이 방정이야. 이것도 왜 떴어 미친년아. 진짜 저질이야. 하... 돈도 없어 이분. 한 개, 두 개. 아, 이거 날도 하면 안 되고. 날도 안 하실 거죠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100만원 지금 못 사고. 네 개. 업적에 돈 받을 얼마나 받는다고. 업적 자꾸 보라는 애들은 씨발 뭘 자꾸 보라는 거야? <laughs> 아니 형님들 업적에서 최고 많이 받아봤자 100 얼마입니다. 그걸로 지금 못 사요. 야, 너 돈것까지 붙었고요 형님들. 아, 날도 깨도 되는 거예요? 날도 터치해도 돼요? 이제 공부하실 거니까.
근데 의외로 이런 게 뜬대. 진짜로. 예, 이런 게 비싸 이렇게 좀 가게 가는 거는 제물적 가면 붙어요. 예, 미안해요.
예.
예.
믿지 않았고요. <laughs>
자, 비우주어. 제발 띄우자, 형님들. 이 친구가 뭐 공부를 해야겠지만은 그래도 이왕 강화하는 거 붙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? 깨지는 것보다는. 세 번째 재물 가시고요. 저 재물 세 번 깨고 갈게요. 역시 스케줄, 강화 스케줄 많은 날은 죄송할 일이 많아. 아, 진짜, 씨발! 아니, 이거 뭡니까, 형님들! 한국 마스터 어서와라. 아니, 좀 씨발 극혐입니다, 형님들. 동거 왜 이럽니까? 6, 2로 갈게요. 와. 61, 63, 62.
63.
63부터. 61 있는데? 61 가자. 62부터 하고, 동거부터 하고. 0500님 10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다시 첫 번째 재물. 07 앙리 금값 붙었어요. 예. 80.
금카각.
아이디 주인분. 07 동거 현재 3330만원. 뜻밖의 이득. 파셔서 3300만 스쿼드 하실래요? <laughs> 깰까요?
깨지도 못해요. 지금 없어요.
헐, 못 깨. 형님들 없습니다. 매물이 없어요. 깨고 싶어도 못 깹니다. 예. 깰라면은 이게 100만원짜리 해야 되는데? 에이, 이건 안 되지. 55,000원. 어? 예, 안 되네. 못 깨, 못 깨. 맞아, 80만원? 아까 얼마였죠?
100만 원일걸요?
어? 빨리 결정하세요. 깰 거예요! 어떻게 할까요? 곤주님! 깨요! 냅둬요. 깨요. 한번.
두 번째 재물입니다. 두 번. 붙이면 9천만원. 세 번째 재물. <laughs> 아이진번 뜻밖의 개이득 07 돈거 축하해요. 9,030만원 축하드립니다. 뜻밖의 동거 앙기보띠님 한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자, 팬클럽 가입, 서포트 가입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초콜릿도 갖고 계신 분들 좀 싸주세요, 형님들. 즐겨찾기 추천은 기본이고요, 형님들. 아니, 주인분 어떻게 할까요, 이거? 아이고, 우리 고니님께서도 별풍선 109개로 통큰 팬클럽 가입 꾸잉 thank you 왈왈왈 감사합니다. 고니님 109개 고마워요. 잘 받을게요. 킥표 잘 쓰시고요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강냉님과 함께 서포트 가입 감사합니다. 아니, 이거 어떻게 할까요? 박장환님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킥표 드릴게요. 곤주님, 나중에 다시 신청할까요? 근데 이거 팔고 다시 시작하실 생각이면은 안 돼요. 이거 안 팔립니다. <laughs> 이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이거 안 팔립니다. 솔직하게 냉정하게 말해서. 꼬맨 당선님 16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성큰간님 9개 팬가입 감사드리고요. 인천님 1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현질해서 다음에 맡기실 거면은 괜찮고 다음에 하시고요. 이거를 팔아서 뭐 하실 거면은 지금 가신 게 낫죠. 이건 사기님 이렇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스케줄표 좀 올려줘. 어떻게 합니까? 아니, 주인분 뜻을 따르겠습니다. 예. 현질에서 다음에 신청할게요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아마 할게요, 그냥. 동거 금카 축하드립니다. 9천만원. 아까 이득 본 거잖아. 아까 100만원 썼다냐?
이득 봤죠?
씨발 8,900만원 따셨네. 축하드려요.